국민이 만든 위대한 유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고 대한민국은 지금 가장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100년간 쌓아온 자유와 번영이 100일 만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폐허가 되고 있습니다. 찬란한 불빛이 꺼지고 인민 독재의 암흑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이 위대한 국민을 다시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재명이 국민 위에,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인민 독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방해가 되면 야당도 죽이고 검찰도 죽이겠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